나라를 잃었던 일제강점기에 특히 삼일 만세운동 당시에 소녀들은 작은 외침을 외쳤습니다. 그것은 여러분들이 삼일절이 되면 많은 그 지금 고등학생들이나 중고등학생들이 유관순 열사와 그 당시 입었던 옷을 그대로 재현을 하고 입고 나와서 만세를 하는 그 모습을 어, 보는 것과 아마 같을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. 그 당시에 나라를 잃었을 때 여학생들은 마음이 어떠했을까? 그 당시 돌아가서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. 그 시기에 어, 여학생들이 삼일 만세운동에 뛰어들고 또는 그 시위 현장에서 무차별하게 폭행을 당하고 잡혀 들어가고 그렇게 해서 어, 형무소에 수감이 되어지고 많은 이들이 그렇게 어, 희생을 당했습니다. 그 중에서 한 여학생이 나라를 잃은 슬픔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. 내 손과 다리가 부러져도 그 고통은 이길 수 있사오나 나라를 잃어버린 그 고통만은 견딜 수가 없습니다. 나라에 바칠 목숨이 오직 하나밖에 없는 것이 이 소녀의 유일한 슬픔입니다. 라고 했습니다. 한창 곱게 피어나는 십육 세, 십칠 세, 십팔 세의 이 소녀들에게 그 당시에 나라를 위해서 바칠 목숨이 하나밖에 없는 것이 정말 참담하다고 했던 이 말은 그 시대의 이 소녀들이 겪어야 했던 아픔과 그리고 시대에 우리가 감내해야 됐던 그 시기에 많은 사람들의 고통을 고스란히 전달받는 것 같습니다. 이 말을 했던 사람은 바로 삼일운동의 상징적인 인물 유관순 열사입니다. 유관순